서귀포시 남원읍 신흥1리, 제주에서도 비교적 덜 알려진 조용한 바닷가 마을에서 고망낚시 축제가 열립니다. 고망낚시는 바닷물이 빠진 갯바위 사이에서 직접 물고기를 잡는 제주 고유의 전통 어로 방식입니다. 어렵지 않고 안전해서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함께 즐기기 좋아요. 이번 축제에서는 고망낚시뿐만 아니라 소라잡이, 보말채취 체험도 함께 진행됩니다. 직접 고망낚싯대를 만들어보는 체험 부스도 마련되어 있어 아이들에게도 특별한 시간이 될 거예요. 뿐만 아니라 축제 당일에는 트로트 가수 공연, 수중 씨름 대회, 민속 윷놀이, 그리고 마을 주민들이 참여하는 노래자랑도 열립니다. 단순한 체험형 이벤트가 아니라 마을 전체가 하나 되어 만드는 살아있는 공동체 축제예요. 바다와 전통, 사람의 온기를 함께 느낄 수 있는 진짜 제주다운 축제, 꼭 방문해보시기 바랍니다.